육백 년 전 만들어진 시계가 시간뿐 아니라 우주를 보여주고 있다면 믿을 수 있겠어? 이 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알리는 도구가 아니야. 태양의 움직임, 달의 궤도, 별자리까지 한눈에 보여주지. 그 시계는 지금도 체코 프라하에서 돌고 있어. 천사백십 년 한 시계 장인이 만든 이 기계는 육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정확히 작동하고 있어. 이 시계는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어. 첫 번째는 천문 다이얼, 우주의 현재 좌표를 보여주지. 두 번째는 사도 인형극, 매시간 인형들이 창을 열고 등장해. 세 번째는 달력 다이얼, 중세의 시간 개념을 담았지. 하지만 이 시계엔 숨겨진 전설도 있어. 시계 장인이 시계를 복제하지 못하게 하려고 실명당했다는 이야기. 그래서 이 시계는 세상에 단 하나뿐이야. 육백 년 동안 멈추지 않고 돌아간 이 시계는 하늘을 읽고 계절을 전하고 우주를 기록했어. 지금 그 시계를 본 사람은 단순한 기계가 아닌 시간 그 자체를 보게 되는 거야. 이제 그 시계의 틱톡이 조금 다르게 들리지 않아? 우주를 품은 시계, 프라하 천문시계. 구독과 좋아요로 시간여행을 계속해줘.